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오 김진환입니다. 저희 채널이 다른 채널에 비해서 사실 이 신발에 대한 얘기를 별로 안 하는 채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뭔가 스타일링 하는 데 있어서 신발의 그 기준점을 가장 마지막에 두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사실 신발을 고르는 데 있어서 제가 뭔가 트렌드나 유행 이런 것들에 대해 조금 사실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스타일에 따라서 그 착장에 따라서 신발을 구성하고 가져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발에 대한 이런 얘기를 특별하게 하지는 않지만 어 이렇게 스니커즈 씬에서 그러니까 이 신발이라는 아이템의 그런 트렌드나 이런 것 속에서 뭔가 이런 큰 분위기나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을 때는 신발에 대한 얘기들을 종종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주변 분들한테 들어보면 그런 얘기가 제일 많아요. 어, 요즘 신발의 메가 트렌드, 그러니까 어떤 신발이 핫하고 어떤 신발이 잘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희미해졌다. 사실 제가 예전에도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는 그래도 희미하게 보이는 약간 이 실루엣이라도 보였었는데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요즘에는 진짜 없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 신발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뭔가 스타일링이나 착장이 딱 들어갔을 때 신발로서 이 착장의 전체적인 무드를 가져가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뭔가 신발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스타일링 자체에서 거의 녹여내고 이 스타일링을 조금 더 꺾어주거나 아니면 무드를 조금 더 보조해주거나 이런 역할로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그 스탠스가 조금 잡힌 게 아닌가. 플러스 이런 스타일이나 뭔가 무드, 본인이 이렇게 추구하는 이미지 같은 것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세분화되면서 각자가 좋아하는 그 신발의 영역이 있을 뿐이지 뭔가 이렇게 쭉 이 트렌드를 가져가는 영역은 많이 없어졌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 투박한 신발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투박한 신발들에 대한 얘기. 투박하다고 해서 엄청나게 볼드하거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뭔가 어글리 슈즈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최근에 들어서 이제 뭐 러닝코어라고 해서 러닝화, 그 다음에 gorpcore도 계속 이 아웃도어를 베이스로 하는 이런 제품들, 그 다음 뭐 트레일까지, 하이킹과 트레일까지 그런 신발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기능적인 부분, 트레일이나 하이킹에 있어 반드시 들어가 있는 뭔가 그런 솔의 디테일이라던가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장치들, 이런 기능적인 것들을 시각적으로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의 디테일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상대적으로 이제 신발에서 조금 더 투박한 신발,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기능적인 것들이 오히려 밖으로 표출되고 드러나면서 이 스타일링 자체에서 뭔가 무난하거나 조금 심플하다고 느껴졌을 때 내가 편하고 기능적인 부분을 넣어서 가져가는 스타일링, 이런 것들의 밸런스 지점을 잘 잡는 신발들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이제 그런 스타일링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 많이 보인다는 뜻이 여러분들한테 이게 트렌드입니다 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의 스타일링을 추구하는 그런 세분화된 무리들이 또 생겨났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도 좀 공감을 하는 게 그런 투박한 맛, 거칠고 원래 아웃도어 액티비티, 하이킹, 트레일 이런 것들을 오리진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패션 씬으로 가져와서 내가 일상적인 캐주얼복이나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스트리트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착장에서의 투박함과 기능적인 부분이 시각적으로 딱 때려주면서 이 룩 자체가 되게 쿨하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아, 저 룩이 되게 멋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스니커즈 씬에서 제가 느꼈을 때는 예전에는 이제 뭔가 어린 친구들이 조금 좋아하는 건 street, young street이라고 한다면 그런 친구들이 그런 스트리트한 착장을 할 때 제가 좀 쉽게 보여드리면 정말 이런 와이드한 카고 팬츠, 뭔가 와이드한 데님으로 된 카고 팬츠 같은 것들에 이런 스트리트한 브랜드의 반팔티를 입고 거기에 뭔가 캡을 쓰고 그리고 그 밑에 뭔가 스니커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콜라보 스니커즈라던가 명확하게 트렌드 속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슈즈를 신는 착장들이 많이 보였다면 지금 여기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부러 조금 더 투박하고 일부러 조금 더 편해 보이고 그런 편안하고 투박한 것들이 뭔가 아웃도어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이런 신발들을 많이 가져와서 착장 자체에서 신발이 무드를 강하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연하게 녹여주는 이런 스타일링들을 많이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오히려 투박함으로써 오히려 기능적인 부분들이 시각적인 디자인으로 보여줌으로써 다양한 스타일들 내가 굉장히 뭐 담백하게 뭐 심플하게 입고 혹은 내가 스트레이트를 입고 이랬을 때도 신는 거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하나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배경적인 이야기들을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공감대를 가지시고 내가 이런 착장을 입는다면 아, 이런 무드로 가져가야겠구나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가져온 제품이 뉴발란스의 육일공 제품입니다. 아마 이 뉴발란스 육일공 제품은 저희 채널에서는 그 꼼데가르송 뭐 콜라보가 나왔을 때 제가 잠깐 언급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이제 콜라보 제품 아니고 뉴발란스에서 끈 있는 버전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 뉴발란스 육일공 제품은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트레일 슈즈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신발 자체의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이런 뒤축이나 밑에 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트레일화를 연상시키는, 어쨌든 트레일화니까 투박한 느낌이 든다는 말이죠. 그랬을 때 이 신발의 매력. 저도 사실은 처음에 박스를 뜯으면서 어, 신발이 조금 볼드하고 투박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신어보고 이제 착장을 하면서 보다 보니까 신발 자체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트레일 베이스지만 일상화로서 들어가는 지점과 트레일 슈즈로서의 그 지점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신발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 신발이더라고요. 일단 편해요. 제가 요즘에 러닝 하잖아요. 신고 뛰겠더라. 어, 무게감이 사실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발에 넣었을 때 편하니까 아, 이게 확실히 이 신발 자체로서의 뭔가 기능적인 밸런스적인 부분이 좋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누군가에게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신발이 너무 투박하네? 볼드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착장의 스타일링 무드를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선 신발 자체에서 조금 기능적인 부분들이 시각적으로 풀리면서 착장 자체에서 신발이 딱 떨어졌을 때 어, 조금 저 투박한 맛이 스타일링 자체에 편한 느낌을 오히려 주네. 와, 정말 신발 자체는 투박하고 하이킹 베이스지만 이 신발의 밸런스가 내가 정말 산에 가도 되고 바로 도시에서 캐주얼하게 신고 다녀도 되겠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템 소개는 여러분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착장을 보시면서도 이 신발의 그런 특유의 투박함, 뭔가 그 하이킹을 베이스로 두고 있는 그 신발 자체의 투박함이 어떤 식으로 착장에서 조금 쓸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장 보시면 제가 요즘 굉장히 많이 입고 다니는 조합이에요. 흰 티에 청바지 조합인데, 이런 식의 착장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내가 깔끔하고 훨씬 더 포멀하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더비나 이런 것들을 신어주셔도 너무 좋지만, 사실 지금 이 뉴발란스 육일공이 들어간 이 착장이 위쪽에서 쓴 캡이랑 밑에서 그 투박함, 신발 자체의 투박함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편한 무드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위쪽에 흰 티에 데님에 굉장히 포멀하고 캐주얼한 조합이지만 오히려 투박하고 편해 보이고 이런 신발이 하나 툭 들어가면서 착장이 훨씬 더 재밌어지는 느낌이죠. 캡이나 이런 것들과 같이 매칭을 하면서 조금 더 착장 자체에 꽉 찬 느낌을 쭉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무드의 신발이라는 거예요. 신발의 쉐입 자체도 요즘 많이 아웃도어 트레일이나 이런 걸 베이스로 한 신발들 일상으로 가져오는 아이템들과 좀 같은 느낌의 쉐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난하거나 조금 포멀한 착장에서도 이 신발 자체 투박하고 그런 기능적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을 무드에 딱 때려박는 착장을 한번 시도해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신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다음 착장에 보시면 디테일이 조금 과한 팬츠, 그리고 컬러가 있는 후드 집업 밑에 화이트 컬러를 신었는데 화이트 스니커즈가 착장에 들어갔을 때 확 캐주얼해지는 느낌, 플러스 이 신발 자체가 가지고 있는 투박함이 있고 화이트 자체로서의 톤 차이들이 존재하고 완전 백색의 느낌보다는 조금 톤이 다운된 아이보리에 가까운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오히려 신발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투박함 때문에 착장에서 너무 단순해지거나 너무 포멀해지거나 플랫해지지 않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착장 두 개를 보면서 드리는 말씀이 그런 것들이에요. 이런 투박한 신발들, 하이킹이나 트레일 같은 것들을 베이스로 한 신발들을 착장에 들어갔을 때 훨씬 좀 자연스럽거든요. 아무리 플랫한 착장, 포멀한 착장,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스트리트도 그렇고 이 투박한 부분들이 그걸 받아준단 말이에요. 편하다는 느낌과 그 액티비티를 연상시키면서 이제 후드나 sweat 같은 것들을 많이 입기 시작하시면 훨씬 더 범용성 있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랑 착장 두 개를 보셨고, 앞에서 그런 말씀 살짝 드렸잖아요. 이런 신발 자체로서의 무드와 포인트를 확 뺏어가는 그런 신발들이 이제 스트리트 씬에서 조금 많이 희미해졌고 이런 투박한 신발들을 신는 이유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착장을 살짝 띄워드리면 아까는 긴 바지를 얘기했으니까 요즘 많이 입으시는 버뮤다 팬츠 같은 것들에 이제 그레이 컬러의 삭스 같은 것들 플러스 위쪽에 스트리트한 artwork가 들어간 반팔 티도 좋고요. 체커된 반팔 셔츠 같은 것들 입어주시고 키링 같은 거 달아주시고 거기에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뉴발란스 육일공 같은 투박한 신발들을 편한 바이브 딱 넣으면서 어떻게 보면 좀 밖으로 튈 수 있는 스트리트 무드를 확 잡아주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보셔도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최근에 조금 신발씬의 트렌드가 세분화된 경향, 뭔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그거 같다. 막 유월 모평, 구월 모평, 뭐 세분화된 경향 뭐 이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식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오늘 제가 가져온 이 뉴발란스 육백십의 아이템, 뭐 착장까지 이렇게 보셨는데, 그런 분한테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 내가 이 신발 자체로서의 특유의 투박함을 이 착장에 녹여낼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나는 매력 있다라고 생각해. 하이킹이나 트레일, 뭐 러닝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액티비티 자체의 오리지널을 가지고 있는 신발들을 착장에 넣어서 그 투박함을 녹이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뉴발란스 육백십 제품은 밑에 링크 달아드렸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뭐 착장도 한번 생각해보시고 요렇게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